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한국어 112쪽, 113쪽, 표준한국어 익힘책 88쪽, 89쪽을 공부하겠습니다. 2단원 제목은 내 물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물건 주인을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학용품 이름을 말하고 물건을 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세고 한 명, 두 자루, 세 개, 네 권 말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건 주인이 누구인지 물어보고 대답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번에 배웠던 내용인데 기억나나요? 이것은 누구 공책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공책에 써 있는 이름을 보고 그것은 오딜 공책이에요? 라고 말했죠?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이것은 누구 공책이에요?
그것은 오딜 공책이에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비슷한 것이 나옵니다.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 네, 준서예요. 이 사람은 선생님이에요. 준서와 선생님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잘 들었나요? 잘 들었나요? 이번에는 어떤 말을 하는지 글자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선생님께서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했네요. 선생님께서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라고 하셨는데 자세히 보니까 연필에 엠마라고 이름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준서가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여기 제라는 말 보이나요? 이 제는 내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내라는 말을 예의 있게 말한 것이 제입니다. 어른께 말을 할 때에는 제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이건 준서 연필이 아니죠? 그래서 아니요 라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는 말한 사람이 틀렸다는 뜻입니다. 제 연필이 아니에요. 그러면 준서와 선생님이 한 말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 보세요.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여러분 말 잘했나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선생님이 계시고 엠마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건 엠마 필통이에요? 그러면 엠마는 뭐라고 말을 해야 할까요?
아니요, 제 필통이 아니에요. 여기 타이선이라고 이름이 써있죠? 그래서 엠마가 아니요, 제 필통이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 필통에서 통, 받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다른 거 볼까요? 이건 엠마 가위예요? 엠마가 뭐라고 할까요? 아니요, 제 가위가 아니에요. 가위에 보니까 오딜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엠마가 아니요, 제 가위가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가위, 위에 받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 아니에요 라고 말했어요. 여기 두 개를 같이 보겠습니다. 이건 엠마 필통이에요? 아니요, 제 필통이 아니에요. 이건 엠마 가위예요? 아니요, 제 가위가 아니에요. 필통에서 통, 가위에서 위, 받침이 있고 받침이 없습니다. 받침이 있을 때는 이 아니에요. 받침이 없을 때는 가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면 여러분이 엠마가 되어서 말을 해주세요. 이건 엠마 지우개예요? 아니요, 제 지우개가 아니에요. 오딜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제 지우개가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이건 엠마 풀이에요? 아니요, 제 풀이 아니에요. 여기 풀에 장위라고 이름이 써있죠? 그래서 아니요, 제 풀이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엠마 가방이에요?
아니요, 제 가방이 아니에요. 여기 가방에 준서라고 이름이 써 있죠? 그래서 아니요, 제 가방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건 엠마 공책이에요? 아니요, 제 공책이 아니에요. 여기 공책에 리암이라고 이름이 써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제 공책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건 엠마 연필이에요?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여기 연필에 타이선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비슷한 말을 친구들이 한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1번,
이건 제 연필이 아니에요.
2번. 이건 제 지우개가 아니에요. 3번,
이건 제 풀이 아니에요.
4번. 이건 제 필통이 아니에요. 5번,
이건 제 공책이 아니에요.
잘 들어봤나요? 이번에는 친구들이 하는 말을 글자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1번,
이건 제 연필이 아니에요.
2번. 이건 제 지우개가 아니에요. 3번,
이건 제 풀이 아니에요.
4번. 이건 제 필통이 아니에요.
5번.
이건 제 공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들었죠? 이렇게 물건 이름 마지막에 받침이 있으면 이 아니에요. 받침이 없으면 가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서 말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 보세요. 이건 제 연필이 아니에요. 이건 제 지우개가 아니에요. 이건 제 풀이 아니에요. 이건 제 필통이 아니에요. 이건 제 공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따라서 말했나요? 이번에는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건 공책이에요? 아니죠. 이건 뭐예요? 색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건 공책이 아니에요. 색종이에요. 라고 글씨를 쓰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여러분들이 해보겠습니다. 이건 지우개예요? 아니죠. 이건 뭐예요? 필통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이건 지우개가 아니에요. 필통이에요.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창문이에요? 아니죠? 이건 뭐예요? 칠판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에 이건 창문이 아니에요. 칠판이에요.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의자예요? 아니죠? 이건 뭐예요? 책상이에요. 그러면 밑에 이건 의자가 아니에요. 책상이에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말을 한다고 합니다. 글자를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저는 다니엘이에요. 저는 4학년이 아니에요. 5학년이에요. 이것은 제 필통이 아니에요. 타이선 필통이에요.
잘 들었나요? 잘 들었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 네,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4학년이에요? 아니요, 4학년이 아니에요. 5학년이에요. 이것은 다니엘 필통이에요? 아니요, 다니엘 필통이 아니에요. 타이선 필통이에요. 여러분, 잘 했죠? 이번 시간에는 물건 주인이 누구인지 물어보고 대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표준 한국어 익힘책 88쪽, 89쪽을 해보면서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네, 아니요를 써보라고 하네요. 먼저 1번. 이것은 공책이에요?
공책 아니죠? 그래서 아니요 라고 쓰면 됩니다. 2번 연필이 세 자루예요? 세 자루 맞죠? 그래서 네 라고 쓰면 됩니다. 3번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아니죠? 여기 베트남 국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라고 쓰면 됩니다. 4번 5학년 2반이에요? 아니죠. 여기 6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러면 아니요 라고 쓰면 됩니다. 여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써 있는데 이거 책상 아니죠? 의자죠? 그래서 책상이 아니에요 라고 썼습니다. 책상에서 상, 받침이 있죠? 그래서 이 아니에요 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밑에 거 볼게요. 가위? 아니죠. 필통이죠? 그래서 가위가 아니에요. 가위, 위에 받침이 없죠? 그래서 가 아니에요 라고 썼습니다. 이거 지우개 아니죠? 그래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지우개, 개에 받침이 없죠? 그래서 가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필통 아니죠? 지우개죠? 그래서 필통이 아니에요. 필통에 통 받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니에요 라고 했어요. 여기는 그림을 보고 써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이것은 오딜 공책이에요? 아니요, 오딜 공책이 아니에요. 다니엘 공책이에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것은 유키 필통이에요? 아니요, 유키 필통이 아니에요. 장위 필통이에요. 이것은 타이선 가방이에요? 아니요, 타이선 가방이 아니에요. 준서 가방이에요.
이것은 장위 가위예요? 아니요, 장위 가위가 아니에요. 엠마 가위예요. 여러분, 이렇게 글씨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다니엘이에요. 저는 5학년 1반이에요. 이것은 제 가방이 아니에요. 제임스 가방이에요. 그러면 이제 밑에 것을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쓰면 됩니다. 저는 누구누구이에요. 누구누구예요. 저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이것은 제 공책이 아니에요. 민지 공책이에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건 주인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건 이름 말하기를 배우겠습니다.